원숭이들의 기록 1. 사치와 향락, 넘쳐 흐르는 것은 없는 것만 못하다. 원숭이들의 기록 2. 균형이 조각났고 우리는 반성한다. 원숭이들의 기록 3. 참선하며 기다린다. 조화를 가져다줄 순백의 존재를. 원숭이들의 기록 4. 지혜와 힘을 지닌 자여 시련을 극복하여 자격을 증명해라. 들어가라는 거겠지. 후. 어떡해! 귀여워, 오구. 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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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 이게 엄청 무거운가 보다. 이게 제일 무겁고. 왜 능지라니? 어디선가 장치가 작동되는 소리가 났다. 아, 또 잡아야 되네. 죽어라! 아! 이게 더러운 애기구나? 오! 오구가 위험해요! 잠깐만. 아이템 좀 먹고. 오구의 생명이 위험했어. 아, 이거 요리할 수 있어야 되는데. 잠깐만. 오구 무섭다! 오구는 무섭다! 어! 아씨, 됐다. 뽀요용해. 오, 성공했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서 안 돼! 찰칵! 어디선가 장치가 작동되는 소리가 났다. 그리고 자, 쐈습니다! 오구 스마트! 똑똑해! 아까 다 작동했겠죠? 그러면 다시 앞으로 가서. 나 체력도 없는데 계속 덤벼. 그쵸, 이게 저도 데모 버전 해보고 나서 되게 기대를 했었거든요. 춤을 출까? 아니, 근데 힌트가 없잖아요.
뭘 원하는 걸까? 뭔가 원하는 게 있을까? 됐다! 됐어! 뭐지? 표정이 각각 다르게 써야 되는 건가? 웃는 표정이 됐어. 오! 뭔데? 오? 어? 지는 막 점프해서 피해! 오구 살려요! 제가 안 맞고 도망을 다녀! 오구 살려요! 아! 오구 살려요! 아! <laughs> 오구가 짱 세! 잠깐만, 춤 좀 추자. 너무 힘들었어. 오구는 너무 힘들었어. 에이! 오구 너무 힘들잖아. 왜 이렇게 괴롭히는 거야? 아, 획득! 아니! 진짜로 해내다니. 아무래도 내가 예언 속의 존재가 맞나 보구나. 예언에 따르면 순백의 존재만이 여러 조각으로 나뉜 신의 조각을 모두 모아 세상을 구한다고 하지. 지금까지 알려진 것들은 각각 해, 달, 불, 물, 땅, 나무의 징표들이란다. 세계의 심장이라고도 불리는 곳에는 신의 징표들을 꽂을 수 있는 장소가 있단다. 각각의 징표가 있을 만한 곳을 알려줄 테니 모든 징표를 찾아 세계의 심장에 꽂아라. 하지만 거기까지 걸어가려면 너무 머니까 방법을 알려주마.
세계 곳곳에는 숭숭 익스프레스라는 공간 이동 서비스가 존재하지. 하지만 공과 사가 분명한 자본주의적인 놈들이라 이용권 없이는 절대 이용할 수 없어. 여기 이용권과 지도를 줄 테니 숭숭 익스프레스를 이용해 가도록 해라. 숭숭 익스프레스 이용권. 숭숭 익스프레스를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는 이용권. 세계지도, 세계를 곳곳을 볼 수 있는 지도. 각 지역을 자세히 보기 위해서는 그림을 일기를 그려야 한다. 퀘스트를 받았다. 태양의 징표 끼우기. 세계 심장의 단상에 태양의 징표를 올려놓자. 이용권을 소지하고 계시는군요. 이제부터 숭숭 익스프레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친구야! 도움이 필요하다. 장사풍뎅이 선생이 있던 곳의 동쪽! 버스트 콜! 안 와! 뭐 필요하면 부르라더니 이 자식 안 오는데? 여기서 건너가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긴 한데. 앞만 봐도 여기로 가야 되거나 딱 그잖아요. 명상 중인 거대한 원숭이 석상. 포포디가 무진장 신경 쓰인다. 잠깐만, 여기를 뭐 다 그림을 그려야지 열린다거나 그런 건가? 어? 아, 찾았다, 쟤! 아, 이래야 열리는 거야? 세상에. 아. 어? 장비를 강화하거나 도움이 되는 식물들을 키울 수 있대요. 저처럼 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할 말이 없다.
태양의 마을 남동쪽에 있는 용사의 집에 방문하자. 오! My house. 뭐지? 바닥의 어두운 부분에 건설 로봇. 고대 원숭이의 투구. 원숭이의 투구 써볼까? 강력해 보인다. <laughs> 네, 맞아요. 예전에 데모 버전에서 이제 큰 버전으로 바뀌어서 나온 거죠. 제대로 건설하기. 아, 필요 자원. 심고 이제 모험을 떠나면 되겠군요. 푸슈! 이 위험한 자들. 흐잉! 소금을 리만츠 치고 요정을 굽는다고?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아이고 깜짝이야. 누가 집중하느라 누가 온 줄도 몰랐구나. 내 이름은 올리브. 세계 최고의 요리사란다. 나는 동부의 요리들이 정말 좋아. 그 위대함을 알리기 위해 수행을 떠나 있단다. 태양의 마을에서만 잡히는 생선이나 사막의 향신료로 만드는 요리들은 정말 맛이 좋지. 서부의 요리가 맛있다는 고등 같은 녀석은 절대 이 사실을 모를 거야. 그건 그렇고 혹시 나를 위해 태양의 마을 전통 요리를 구해줄 수 있겠니? 몇 번이나 마을에 들어가려고 했는데 얼마나 비법을 알려주기 싫은지 예언 속의 존재가 아니면 못 들어온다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더라고. 후! 나를 팼어. 나는 이미 블랙리스트에 오른 것 같으니 너에게 부탁하마. 워낙 오래된 요리 레시피라서 아무나 알지 못할 테니 좀 친한 사람에게 개인적으로 물어보는 게 나을 거다. 자, 그럼 요리에 도움이 되는 물품을 줄 테니 레시피를 알게 되면 요리해서 가져와다오.
친구에게 전화를 걸어 여러가지 숨겨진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불 앞에서 하나 혹은 두 개의 재료를 이용해 요리를 할 수 있습니다. 재료 그림이 버튼 가까이 올 때 맞춰 버튼을 누르세요. 흰째기. 내 거가 저 안에 있는 것 같은데 길을 못 찾겠어. 자꾸 같은 곳으로 되돌아 나오게 돼. 야, 너 저 아까 그 나한테 그래갖고 속여갖고 하지 않았니? 뚜루뚜. 올라가기? 오! 우와! 뭐야! 귀엽다! 공사한다. 저는 대지의 신수 바트를 모시는 신도. 모두가 신수를 받아들며 살아가던 때가 있었지만 신수들은 사라지고 아무도 옛 존재를 믿지 않죠. 혹시라도 신수님들을 만나뵐 기회가 있다면 그들을 상징하는 모자를 착용하고 신나게 춤을 춰보세요. 신수님들께서 반응을 해주실 겁니다. 나 어디임 지금? 나 지금 어딜까나?
왜 이러는 걸까요?
오, 안녕하세요. 언제나 당신과 함께하는 숭숭익스프레스입니다. 숭숭익스프레스와 함께 어디든 편한 여행해보세요. 아, 허리 아파. 잠을 잘못 잤나봐. 폭발은 예술이다! 가면 벗었잖아. 이게 뭐 요리를 애당초 알아야지 뭘 하든지 말든지 할 텐데, 그쵸? 그 낚시터 있는 데로 가볼까? 나는 원한다. 밥을 만드는 방법. 물고기를 일단 잡아봐야 되나? 도미! 들어가! 이 낚시가 은근히 쉽지가 않아. 나 그 네모난 거 잡고 싶은데, 금색. 짭새치! 일반적인 창새치보다 매우 짧다. 어떤 거요? 아! 짭새치. 어! <laughs> 튕겨버렸어.
뭔가 아쉬운데? 도다리 같은 거, 도다리나 간재미회 같은 거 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와! 농어 같은데야! 가지마! 다금바리! <gasps> 다금바리! 다금바리요! 난 다금바리를 잡았어. 아, 요리를 하고 싶은데 요리를 하는 방법을 모르겠어. 요리를 할 순 없나? 처음 해봐서 몰랐어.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야, 나는 요리 재능은 없나 보다. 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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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 생선구이!
성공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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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근데 그 뭔가 재료랑 같이 구워야 되는 것 같은데 다른 재료가 안 팔어. 다른 걸 사와야 되나? tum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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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m. 아, 망했다. 음식물. 먹을 수는 있는 음식물. <laughs> 먹을 수는 있대. <laughs> 음식물 쓰레기 다음에 음식물이 나오긴 했어. <laughs> 개웃기네. <laughs> 음식물. 오, 은근히 짭짤해. 물고기를 사서 부자가 되는 거지.
No! God, please, no! No!
그럼 쓴 걸 넣으면 어떻게 될까? tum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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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m. 한방 생선구이. 힘이 솟는 향기가 나는 생선구이. 오, 과일이랑 과일? 과일이랑 과일. tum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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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m. 특 과일잼. 음식물 쓰레기는 아니라서 다행이다. 향긋 생선구이. 특 보약. 매우 쓰지만 힘이 나는 보약. 만약에 생선이랑 생선을 더하면? 모듬 생선구이. 여러 물고기를 함께 구운 생선구이. 근데 요리를 누구한테 배워야 되는 거지? 촌장님도 모르는 것 같은데.
촌장 옆에 있는 너! <laughs> 더 많은 권력, 더 많은 힘! 비서가 야심이 넘쳐. 후후. 내가 언젠가는 촌장이 되고 말 거야. 이러고 있어. <laughs> 아, 갈색빛이 나는 그거는 부실 수 있다고?
네가 날 안 도와줄 거라는 걸 알고 있었어.
몇 개 더 찾아야 될까? 헉! 오! 방구풍뎅이. 뭐지? 겁나 귀여운 곰돌이가 있는데? 오! 단청 딱정벌레. 엄청 이쁜데? 찾아와야 되는 걸까? 어? 어디선가 쿵 하는 소리가 났다. <coughs> 이거 퍼즐을 다 찾아와야 되는 것 같은데? 부족한 것 같아. 여긴 안 되는가 보다. 아, 안 나오는데? 그게 뭔데요? 아, 결국 길 잃어먹고 끝나네. 안타깝다.